자, 십육 번입니다. 명예훼손죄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왜 안 나오나 했다. 어, 근데 이번에는 이런 박스 개수 문제 이런 것도 되게 적죠. 예전에 비하면은. 그러니까 참 난이도를 좀 적정히 하면 안 되나? 너무 뜨거운 물, 찬물 너무 왔다 갔다 해. 어. 자, 그래서 기역 형법 삼백칠 조 일 항의 사실은 이 항의 허위와 반대되는 진실한 사실을 말하면, 아유, 뭔 소리야. 가치판단 평가 내용하는 의견에 대치되는 개념이죠. 그래서 이거 틀렸고, 니은 공연성의 존부는 발언자와 상대방 피해자와 사이의 관계지위 대화를 하게 된 경위 상황 사실 적시 내용 적시의 방법 등 객관적 사정으로부터 상대방이 불특정 다수인 또는 다수인에게 전파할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를 검토하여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대법원이 전파 가능성설을 계속 유지하면서 요번에 전파 가능성설 우리 계속 어, 어, 취할 거야. 그러면서 이게 우리가 얼마나 합리적으로 쓰고 있는지 몰라 이렇게 자랑한 판례가 하나 있었죠. 그리고 발언 후 실제 전파 여부라는 우연한 사정은 공연성 인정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 소극적 사정으로만 고려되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 전파 가능성설이 이런 우연한 사정에 휘둘린다라고 하는 너희의 비판은 잘못됐어 이것들아 라고 이렇게 판결을 내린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디귿입니다. 삼백십 조의 공공의 이익이라 함은 널리 국가, 사회, 기타 일반 다수인의 이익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특정한 사회 집단이나 구성원의 관심과 이익에 관한 것도 포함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인 게 그거 있죠. 저기 어, 산후조리원에 대한 불만을 이제 한 줄의 후기로 작성했다. 뭐 이제 성형시술 불만 같은 거 한 줄의 후기로 작성했다. 이제 그런 판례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는 이제 이게 완전 뭐 대한민국 전, 전체를 위한 게 아니라 그냥 뭐 산모들 <laughs> 요 동네에 살아서 여기 산후조리원 갈 만한 그런 산모들, 어, 그런 특정의 사회 집단이나 구성원의 이익에 관한 것이라도 이거는 공공의 이익으로 인정이 됐죠. 그리고 여기서 연관지어서 공부해야 될 게 사익적 목적이 추가되어 있다라고 하더라도 공익성 있으면은 공공의 이익으로 인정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 산모가 자기 약간 환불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 사익적 목적이 있었다 하더라도 공익성이 부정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 다음에 리을입니다. 자, 삼백구 조 일 항의 사람을 비방할 목적, 이거는 공익성, 삼백십 조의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과는 행위자의 주관적 의도의 방향이 있어서 서로 상반되는 관계에 있다. 그래서 적시한 사실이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 그러면은 그 삼백구 조 출판물 명예훼손죄에 비방할 목적은 부인된다. 되게 쉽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더 이제 확장, 요걸 좀 더 꼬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출판물을 이용해서 명예훼손 행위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삼백십 조가 적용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원래 삼백십 조는 삼백칠 조 일 항, 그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에만 적용되고, 그다음 그런데 삼백구 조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죄는 자, 비방할 목적, 출판물 등에 의하여 삼백칠 조 일 항의 행위를 하면 되죠. 근데 비방할 목적이나 출판물 등에 의한 요거 둘 중에 하나만 결여돼도 삼백칠 조 일 항으로 넘어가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그 내용이 공익성이 있다라고 하면 비방할 목적이 날아가죠. 그러면 삼백칠 조 일 항이 적용되는 거예요. 아무리 출판물에 의했다라고 하더라도. 그러면 이제 삼백칠 조 일 항 구성요건 해당성 인정되면 삼백십 조가 적용되죠. 근데 삼백십 조에서 공익성 이제 아까 인정이 됐으니까 뭐만 인정되면 위법성 조각돼요. 삼백십 조 요건 두 가지잖아요. 공익성, 진실성 이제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실한 사실이다라고 하면은 출판물에 의했더라도 삼백십 조에 의해서 위법성 조각될 수 있다. 이게 이제 제일 끝단의 논의인 거죠. 보통 이게 나오는데 요번엔 난이도 낮춘다고 이제 이런 걸 냈네요. 정답은 일 번. 아, 그리고 최신 판례. 요게, 요게 나름 이제 이십 년 최신 판례였습니다. 우리, 제 수업에서는 형법은 최근에 그 중요한 개정, 이제 개, 뭐 변경이나 이제 그런 판시들이 워낙 많이 쏟아져 가지고 오 개년 최신 판례 하고 있어요. 오 개년 최신 판례 어, 하고 있는데, 이거 봐. 나오잖아.